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센터 케이스톤 마루입니다. 어, 오늘은 어, 경기도 화성 쪽의 신축 현장입니다. 아름답게 정원을 이렇게 잘 이렇게 꾸미고 계시는데요. 어, 이미 그 안쪽에는 저희가 바닥은 어, 저기 케이스톤 마루 칠 밀리미터짜리이죠. 어, 칠십육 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어, 시공 후에 어, 또 저 역시 어, 친환경, 어, 친환경이 아니라 천연이죠. 천연, 천연벽지, 어, 에덴바이오 벽지 이제 시공 어제부터 어, 오늘까지 이틀 동안, 어제 이제 초배가 끝났고요. 오늘 도배 지금 진행, 어, 한, 어, 칠십 퍼센트 공정, 어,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 현장 여러분과 함께, 어, 보면서, 어, 또, 어, 여러 가지 또 체크 포인트, 또, 어, 그리고 친환경, 또, 어, 웰빙 그 하우스를, 어, 꾸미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가-, 같이, 아, 좀 한번, 어, 현장을 보면서, 어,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아, 요즘 이제, 어, 건강에 관심들이 굉장히 많고요. 특별히, 어, 이제 가족 건강 중에 이제 아이들 있는 분들은, 어, 그 아토피나 아니면 또, 어, 여러 가지 또, 어, 지금 유해 물질이 이제 발생하는 것 때문에, 어, 좀, 어, 좀 좋은 그 건축 마감재를 찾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아, 전국에 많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데, 아, 저희 그 창센터에서 친환경 웰빙 에너지 절감 그런 컨셉의, 어, 예, 건축 마감재, 어, 저희가 발굴을 하고, 어, 계속 공급을 하고 있는, 음, 지금 상황이고요. 특별히, 어, 바닥 마감재와 이제 벽지는, 어, 무엇보다도, 어, 친환경 또 천연 그 소재의, 어, 마감재들이 굉장히 그, 어, 필요한, 그러나, 어, 현실적으로 보면, 어, 천연 소재, 그 다음에 또 친환경 소재라고 얘기는 하는데, 어, 실제로 그런 어떤 그, 어, 소재를 사용하고, 어, 또 공급하는 그런 업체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친환경 그 인증 마크를 받았다고 하는 그런 제품도, 어, 어느 기관에서, 정부 기관이냐 아니면은, 어, 사설 기관에서, 어, 또 인증을 해주는 거냐에 따라서 실제로 이제 보도도, 어, 된 바 있지만, 어, 그, 어, 실제로 이제 그 저희가 어, 시공 후에, 어, 조사를 해보면, 어, 그 친환경 소재의 그런 어떤 마감재라고 하지만, 아, 결국은, 어, 거기서 유해 물질이, 에, 검출되는 것들을 보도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서 참으로 이제 안타깝게 이제 생각을 좀 하면서, 어, 정말로, 어, 고객의 눈높이와 또 고객이 원하는, 어, 그런 수준에까지, 어, 저희가, 어, 마감재를 발굴을 하고 또, 어, 업그레이드 시키고 개발을 해서 공급을 해야 되겠다는 그 사명감으로, 어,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 하면서 바닥 마감재는 어, 돌가루, 어, 돌가루 성분을 이용해서 어, 저희가 그 제품을 만든 것이 이제 어, 에스피씨 돌마루라는 소재이죠. 이미 어, 이것도 지금 어, 바닥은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보양을 했기 때문에 이제 바닥이 잘 안 보이는데요. 요게 이제 칠십육 번, 음, 좀, 어, 어, 무게가 있는, 어, 좀 어두운 색상이죠. 어, 케이 칠십육 번인데요. 요거 이제, 어, 시공을 했고, 그 위에 이제 지금 벽지가 천연 벽지, 어, 백 퍼센트 이제 천연 소재입니다. 요거는 일라이트라는, 일라이트라는, 어, 광물질과, 아, 그다음에 편백나무 원료와 그다음에 또 소나무 그 원료 등, 어, 백 퍼센트 그 천연 원료를 사용했고, 또, 어, 이 그 벽지를 붙이는 데 사용하는 이 풀도 그 실크 벽지로 이제 알려져 있는, 실크는 아닌데 이름이 실크 벽지입니다. 근데 그거는, 어, 비닐 소재이고 그것을, 어, 풀로는 그 붙지 않기 때문에, 어, 본드를 사용하죠. 그래서, 어, 실크 벽지, 에, 그 시공한 현장을, 어, 가서 보면 눈이 따갑거나, 어, 어떤 냄새도 아주 굉장히 그, 어, 불쾌한 그런 냄새가 나고, 어, 머리가 아파오거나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경험을, 어, 많이들 하시는데, 어, 그것은, 어, 천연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근데, 어, 요 우리 그 천연 소재를 이용한, 어, 요 에덴바이오 벽지는, 어, 딱 이렇게 시공한 현장 들어와도 아주 굉장히 그, 어, 상쾌합니다. 어, 아주 상쾌하고 당연하죠. 에, 풀도, 어, 천연 풀이고 또 원료 자체도, 어, 천연 소재를 이제 이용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아, 사용, 그, 생활하는데, 어, 굉장히 그 편안한, 예, 그리고 실제로, 어, 우리 인체에는 원적외선 파장이 여기서, 어, 발생이 되거든요. 바닥뿐만 아니고, 어, 벽에서 원적외선 음이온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 공, 공간에서, 어, 이게 어, 보이지 않지만, 어, 어, 이게 그 돌아다니는 유해 물질들이 있습니다. 뭐, 어, 벤젠, 톨루엔, 어, 그다음에 포름알데히드, 특히 이제, 어, 이제 이사가 이제 되어서, 어, 또 가구나 아니면, 음, 여러 가지 그, 어, 주방 가구도 있고요. 또 생활 중에 이제 뭐, 어, 여러, 여러 가지 가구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또 이렇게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분출되는, 어, 우리 유해 물질, 어, 환경 호르몬이, 어, 떠다니는데 그런 것들을 흡착하고 또 이제 중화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우리 바닥에, 어, 케이스톤 마루와 그다음에 이 천연벽지에서 그런 역할들을 해줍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어, 숨을 쉬죠. 어, 이 우리 벽지 같은 경우는, 어, 습도 조절을 해주, 해줍니다. 어, 그래서 어, 여름에 이렇게 습이 많은 경우에는 어, 우리 벽지가 어, 이 습을 이렇게 어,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건조하면 아, 또 이렇게 어, 습을 내품어주고, 이런 숨을 쉬고 또 산소 공급도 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당연히 이제 어, 요 제품, 어, 우리 케이스톤 마루와 이 천연, 천연벽지 같은 경우는 아, 균을 잡아주죠. 항균, 또 곰팡이를 억제하는 항곰팡이, 또 항취, 냄새를 또 이게 잡아주죠. 그런 큰 기능들을 하기 때문에 기능성 마감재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굉장히 프리미엄급, 예, 아주 정말 고급 어, 마감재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 꿈꾸는 에, 인테리어의 그런 어떤 컨셉은 어, 우리 어, 숲속에 가면은 어, 어, 여러 가지 우리 어, 호흡기에 또 우리 인체에 유용한 어, 그런 어, 그 산소를 통해서 또 산소 공급도 되지만 어, 거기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유용한 에, 그런 것들이 어, 우리 인체를, 어, 우리 건강을 에, 어, 아주 어, 증진하는 데 도움을 많이 주는데요. 그런 컨셉에 숲을 우리 집으로 이렇게 어, 옮겨놓은 숲인홈 그런 어떤 그 개념, 숲을 집으로 인홈 하는 그런 개념으로 어, 컨셉을 좀 맞춰서 숲인홈 그 인테리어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바닥 같은 경우는 우리 돌마루 시공하기 전에 어, 우리 포졸란 발음제를 발라주시고, 어, 그거는 수맥파도 이제 차단을 해주고요. 산소 공급도 되고요. 어, 습도 조절 당연히 되고, 어, 당연히 그 제품도 원적외선 음이온이 굉장히 많이 분, 어, 발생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는 항균 항곰팡이 유해물질 흡착하는 거는 뭐, 어, 당연히 이제 기본이고요. 그렇게 해준 다음에, 어, 우리 케이스톤 마루 시공하시고, 또, 어, 벽체는, 어, 우리 천연 벽지 이걸 해주시면, 어, 정말 환상적인, 어, 인테리어 마감이 됩니다. 물론 비용은 이제 조금 벽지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 대비해서, 어, 조금 이제 비싼 부분이 있지만 한번 시공하면 십 년 이상 사용하시는, 예, 그런 아주 좋은 고급 소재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한번, 어, 이 마감재 선정하실 때 꼭 그렇게, 어, 좀 체크해 놓으셨다가 문의해 주시면, 어, 평당 이제, 어, 어떤, 어, 소재 원료를 쓰신, 쓰느냐, 어떤 그, 어, 그 제품을 쓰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지만, 어, 좀 가장 많이 지금 시공하시는 거는, 어, 좀 우리 벽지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평당, 어, 이 벽지는 한 이만 사천 원 정도, 또 시공비가 한 이만 원 정도, 그래서 총 평당 한 사만 사천 원 정도 됩니다. 바닥구리 마감재 케이스톤 마루 이게 칠 밀리미터짜리죠. 아, 날개가 튼튼해서 깨지지 않도록, 어, 그렇게 만들었고, 어, 정말 그, 그 장판 시공하는 정도의 그런 바닥 평활도만 유지되면 절대 깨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날개 깨짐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런 조건이라면 십 년 이상 보장을 해드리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깨지지 않, 않거든요. 그래서 아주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그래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보통, 어, 가격대는 시공비까지 평당 한 전국 어디나 십사만 원이 넘지가 않습니다. 어, 뭐 마루형이 있고 대리석형이 있는데 십삼만 원 중후반대 전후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뭐 운송비, 시공비, 걸레바지 모든 거 다 포함해도 그 정도밖에, 어, 들지 않기 때문에, 어, 구정마루가 이제 본드 시공하는 건강에 안 좋다고 알려져 있는 본드 시공하는 그 구정마루가 한 십오만 원 평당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시공비까지, 어, 그, 그 정도 되는데, 그거보다, 어, 저렴하게, 어, 이 좋은 양질의 그 제품을, 어, 시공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기억하셨다가 샘플 신청을 하셔서, 어, 이렇게, 어, 좀 샘플도 한번 만져보시고 육 밀리미터짜리와 칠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짜리 차이점이 얼마나 큰지를 직접 한번 좀 만져보시고 확인할 수 있도록 육 밀리미터짜리 샘플을 저희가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만져보시고요. 아, 그렇게 해서 문의해 주시면, 이제는 뭐 벌써 아마, 아, 칠 년여 동안 저희가 열심히, 아, 돌마루 이렇게 공급을 하면서, 어, 홍보도 하고 정착을 이제 시켜가면서, 어, 많은 분들이, 어, 이제 우리 케이스톤 마루에 대한 그 신뢰를 좀 하고 계셔서, 어, 이제 사용하신 분들이, 어, 이제 자재만, 어, 우리 돌마루만 구입해서, 어, 직접 이제 시공하거나 또 주변에 시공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시공하시는 경우가 이제 점점 이제 늘어나고 있어서요. 어, 오늘도 뭐 그 저희가 지방에서 괴산 쪽에서 또 의뢰 사용, 작년에 사, 사용하셨는데 너무 만족하셔서, 어, 또 한 팔레트 이렇게, 어, 신, 신청을 해서 오늘 보내드렸는데, 어, 그런 경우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이제는 뭐 유튜브나 아니면은 네이버에서 케이스톤 마루, 또 그 전에 브랜드가 이제 저희가 에코돌 마루 브랜드로 육 밀리미터까지는 쭉 한 수년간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어, 누적되어 있는 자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셀프 시공하시는 분들은, 어, 셀프 시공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어, 저희가 자세하게, 어, 영상으로 옮겨놨기 때문에, 어, 보시면, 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시공 장비도 개-, 어, 발굴을 개발을 해서, 어, tapping 블럭이나, 어, 또 drawbar 이런 것들도, 어, 저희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그걸 이용해서 이제 시공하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그래서 아, 건축 마감재, 친환경 건축 마감재의 모든 것들을 저희가 어, 좀 발굴하고 또 어, 소개를 해드리고 공급을 하는 예, 그런 과정에 있으니까요. 아, 늘 응원해 주시고 아, 또 격려도 해주시고요. 또 주변에 좀 많이 좀 알려주시면 어, 가족 건강뿐만 아니고 아, 정말 그 우리 바닥 마감재 같은 경우는 난방비 절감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을 좀 기억하셨다가 아, 문의해 주시면 아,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오늘 먼 현장 그 달려와서 어, 좀 여러 가지 좀 어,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어, 어떻게 만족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어, 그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또 어, 댓글 좀 남겨놔 주시면 어, 바로바로 저희, 저희가 어, 그 응대를 좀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현장에서 어, 또 새로운 소식을 어, 가지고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